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추석 연휴 바로 직후, 네, 날씨도 적당하게 흐리고 어, 어, 여러 가지 기후도 아주 덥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로써 어, 백칠십칠 차가 되는 화요 집회 역시 우리 오림모의 오봉석 총장님, 또 인지연 한변 홍보위원장님, 또 리밀 탈북 작가님 이렇게 오셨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꼭 필요한 목소리를 내시는 분들이 참석을 해서 지금까지 대한민국 세계 양심인 북한인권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조금 아까는 성상모 목사님이라고 어, 미국의 수잔 솔티 여사와 함께 이번 북한 자유주간 행사 공동 회장이라고 그러시는데 연락이 와서 지금 부천에서 계시다 그래서 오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조금 문자를 늦게 받아가지고 그러나 제가 오는 대로 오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분이 오시면은 어, 이십오 일부터 시작하는 이십오 일부터 시월 일 일까지 아마 북한 자유주간 행사를 아마 서울에서 하는데 뭐 거기에 관해서 우리 인지연 변호사님도 거기에 공동 회, 회장으로 계, 계세요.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에, 제 생각에는 이제 이십오 일이 일요일이니까 어, 이십육 일이 월요일, 이십칠 일이 화요일입니다. 그래서 북한 자유주간 행사표를 한번 대충 봤는데 어떻든 간에 이십칠 일 우리 화요 집회를 그 자유주간, 수잔 솔티 자유주간 행사를 같이 하는 방안을 좀 이따 아마 오시면은 의논을 좀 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처럼 어, 태평양을 건너서 그런데 수잔 솔티 여사의 아드님이 돌아가셨다 그랬습니다.
손녀도.
손녀도?
어, 손녀도. 아드님이랑 손녀 둘이 사고로.
아, 교통사고.
어, 교통사고인지 모르겠고 사고로.
아,
어, 며칠 전에 장례식이었어요.
가족, 자녀분이 몇 분이나 되나요?
그것도 알지 못하고.
아, 그리고 보니까 이제 지금 북한인권재단 이사로 어, 방금 뉴스를 보니까 어, 통일부 장관 몫으로 이정훈 전 인권대사와 김범수 미래한국 대표 두 사람이 이사로 추천이 됐답니다. 이사 후보로. 그렇게 되면 이제 국힘당이 또 다섯 명, 어, 통일부 장관이 두 명, 그래서 일곱 명이 지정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 국회의장이 국힘당 몫 다섯 명을 추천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이미 보도자료에도 냈지만은 일 차 이메일 엔케이에이치알에이 이공이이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 날 이백구십구 명 국회의원 전원에게 답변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전부 전화로까지 노력을 했는데 국힘당 의원 열세 명만 답변을 했고, 그래서 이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난번 다시 문자로 이번엔 이제 국, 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또 시대전환당, 정의당, 뭐 무소속 이렇게 해서 백팔십사 명에게 문자로 보냈어요. 구월 팔일 날. 그래서 회신을 바로 해달라 했는데 시대전환당의 조정훈 국회의원이 찬성 문자 회신을 보냈고, 또 정의당의 심상정 의원은 그거는 교섭단체한테 물어보는 게 효과적이다, 뭐 이렇게 자기는 또 가부한 답변 안 하고 이렇게 보내왔어요. 말인즉슨 옳죠. 뭐. 말인즉슨 옳아요. 아, 그래서 이제 그럴 그건 전혀 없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제가 오늘 문자로 이사회를 좀 한다고 했는데, 어, 여기 지금 오봉석 이사님과 임지연 이사님 이렇게만 오셨어요. 나머지 분들은 지금 가부간 답변이 없고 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북한인권재단 을 설립을 어떻게 관철할 것이냐, 이거를 한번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오늘 좀 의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안으로는 한 번은 더 한번 촉구를 하자. 대신에 이번에는 방법을 바꿔서 이제 등기 우편으로 이제 그래도 문 근거가 좀 남은 걸로 마지막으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것도 민주당 의원들에 대해서만 백육십구 명에 대해서만 비용이 좀 들더라도 그렇게 백육십구 명에게 등기 우편으로 일단 보내고, 이렇게 보내면서 한편으로는 김진표 국회의장을 방문을 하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조금 어, 생각을 한 건데, 백육십구 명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사단법인 북한인권 이사진을 비롯해서 뜻이 있는 분들이 함께 방문을 하는 겁니다. 방문을 해서 요청서, 설문답변 요청도 하고 어, 지지도 부탁을 하는 이러한 것을 좀 해보면 어떨까. 우리가 그동안에 여러 가지 방법을 취했는데 좀 힘들더라도, 힘들더라도 어, 국회의원들 개개인들을 방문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예상외로 쉽지가 않아요. 우선 방문 요청을 하고 시간 약속을 받고 이러려면 이게 또 전화로 하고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닐 겁니다. 근데 그냥 무작정 들어갈 수도 없고, 무작정 간다고 해서 방문증이, 방문증을 받을 수도 없고, 그래서 좀 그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 응? 그렇지 않으면 뭐 다른 방법이 뭐가 있는가. 응? 또 한 가지는 이제, 응? 더불어민주당 당사 앞에서 어, 이렇게 화요 집회를 하는 방법도 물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어, 추석 연휴 기간에 우선 재단이사로 추천된 분들한테 제가 문자로 한번 좀 상견례를 하자고 그랬어요. 이런 걸 의논하게. 그래서 재성호 교수, 김일주 장로, 어? 김성민 대표, 홍성필 교수 이렇게 했는데, 다른 분들은 다 답변이 왔는데 홍성필 교수가 답변이 없어요. 전화를 걸어도 전화도 안 받아요. 그래서 이게 전화가 맞느냐? 그래서 내 국힘당 이 북한인권재단 추천 담당자에게 확인했더니 전화번호 맞는데 맞고, 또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국회 의장 의사국에서 더불어민주당에 추천 요청을 보냈답니다. 팔월 삼십일일까지 완료하라고. 그런데 답변이 없어요. 회신이 아직 없어요. 그거 보면은 더불어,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회신이 없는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북한인권재단 이사 추천 요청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회신이 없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이미 시한을 남겼어요. 그 사람들은 이제 추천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간접적으로 표명한 거고, 이제는 우리가 본격적으로 한번 좀 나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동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화요 집회를 지켜온 우리 오봉석 총장님, 임지연 저 대표님, 리멜 작가님, 이 자리에서 한번 의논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